안녕하십니까. 고승법어 석전영호스님 편 제사십칠 회차 석일봉입니다. 지난 시간에 천구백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중왕님의 휴교령이 내려지자 석전스님은 학장직을 사임하고요. 유월에 다시 구암사 주지직도 내려놓고요. 천구백이십삼 년 칠월에 춘원 이광수, 가람이병기, 나정, 박현환 등과 함께 금강산 여행을 떠나게 되고요. 이때 춘원 이광수가 우리 불교의 새벽 종송에 대해 번역을 했다는 내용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. 석전 일행이 신계사 보광암에 갔을 때 보광암의 주지 월하노사는 월하스님이었어요. 석전의 사형이기도 했고요. 석전스님 일행이 온다 하는 이런 기별을 받고 두세 명의 어린 사미들과 함께 봉당 앞까지 마중을 나왔다라고 한, 봉당이라는 것은 절 앞에 있는 연못을 뜻하는 거예요. 석전 스님의 일행이 금강산에 갔을 때 마침 큰 장마를 만나서 할 수 없이 보광암에서 사에서 오일 정도 머무르면서 온갖 이야기를 나누면서 소일을 했는데 여행 구경을 다니지 못한 거예요. 장마를 만나서. 이때 이야기로는 금강산 육일호 해서 나중에 천구백이십이 년 신생활에 발표했던 작품이기도 하지요. 춘원 이광수 씨가 서울 청량리에서 출발을 해서 원산을 경유하고 보광암을 지나서 금강산 곳곳을 두루 다녀오기까지 여정, 또 수려한 풍경을 묘사한 글로서 당대 최고의 문필가였던 춘원의 붓이 그려낸 것인데, 비는 연해 계속 이어졌다는 이야기죠. 퍼부어 잠시도 쉴 새가 없는데 우리는 우스운 이야기, 슬픈 이야기, 또 승려 이야기, 정승 이야기, 금강산에 불공오던 정승댁 마님 이야기, 의병 이야기, 일본 군병 이야기, 죽을 뻔하다 살아난 이야기, 이러한 끝없는 이야기로 세월을 보내고 혹 이야기가 일시 끊어져 횡댕글에 빈 고사의 옛 오랜 사찰에 노승의 낮잠 자노라고 코고는 소리와 또 쏴 하고 구룡연에서 몰아내려오는 소나기 소리밖에 안 들릴 때는 불경도 외우고 명상도 하고 시구도 생각하였습니다. 혹 먼저 자려고 방에 들어와 누우면 마루에서 양노사 석전스님과 월하스님을 이야기하는 거죠. 의 담소하는 소리가 빗소리 사이로 흘러들어오고 그 중에 간간이 우스운 소리가 한두 마디 분명히 들릴 땐 나도 자다 말고 혼자 웃기를 금치 못하였습니다. 육십 평생을 운수종적으로 어, 물처럼 구름처럼 어, 수행했던 이야기죠. 세상의 감고를 몽외시하던 양노승의 고담, 속되지 않은 이야기들이죠. 이러한 내리에도 여전히 우리와 다름없고 뭐 특별히 <laughs> 다른 줄 알았는데 음, 다르지 않더란 이야기죠. 눈물과 웃음이 남아있구나 하며 한껏 신통도 하고 또 한껏 처량도 합니다. 세월의 흐름에 좀 가슴이 짠했다는 이야기죠. 이와 같이 석전, 춘원, 가람, 나정, 월하 스님 등 다섯 사람이 장맛비에 갇혀서 사오일간 암자에서 나눈 이야기들은 갖가지였는데 춘원은 다시 비오는 날의 보광암 밤 풍경을 시조로 남겼지요. 옛절의 밤 깊으니 풍경소리 뿐이로다. 노승의 염불송도 끊인 지 오래거늘 산 피만 비인 뜰가로 오락가락. 천구백이십삼 년 계해년 칠월 이십구일 야 밤에 표현했어요. 또한 춘원은 새벽에 도량송을 들은 것을 딱딱딱딱 하는 목탁소리에 한없이 신비한 맛은 오직 들어본 이라야 알 것이다 라고 했고요. 도량송에 이어지는 새벽 종송을 기행문에 옮겨 쓰고는 그 뜻이 좋아서 우리말로 옮겨 놓았다라고 했는데, 맑은 소리 구름 뚫고 자주 귀에 들려오니 광음이 빠른 줄을 세월을 뜻하죠. 그때마다 깨닫도다. 크게 치고 작게 치는 것, 목탁소리를 이야기를 해요. 다 까닭이 있으니 두 번 울고 세 번 우니 모두 때를 이름이라. 원차종송 변법계 원하오니 이종소리 온법계에 두루하여 철위유암 실계명이라 철위의 어두움은 모두 다 밝아지고, 춘원 이광수 씨가 해설을 해놨다라고 했어요. 삼도이고 파도산, 사막도의 고통세계 도산지옥 무너지며, 칼도자 산산자예요. 어, 도산이다. 칼이 산처럼 쌓여있는 지옥이다라고 하는데 집에서 뭐 부부싸움하고 이러면 이게 도산지옥 아니에요. 어. 일체중생 성정각, 모든 중생 하나같이 깨달음을 이루리다 라고 했어요. 자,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. 고승법어 석전영호스님 편 제사십칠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.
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, 생활 속의 천수경, 달마대사 성관법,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, 불교학개론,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, 바른 진리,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.